아니야, 나 딴 거 할 거야.
저거 심해다. 저거 심해다. <laughs>
진짜 심해다.
나
아, 필 왔다. 야, 또라, 너 심해야 약해.
딴 거 할 거야.
아 맞다.
좋아.
노인이 화장실 갔는데 일단은 고고.
갔다 오겠지, 금방.
맞아.
가자. 야, 그럼 경쟁전에도 벌써 오아시스 나와?
네.
헐.
최악이겠다.
최악이겠다.
거의 멘붕의 현장이지.
솔저 자체가 요새 그냥 멘붕이잖아요.
이거 끝나고 경쟁할 사람,
저요.
꽁치.
아 같이 하자.
핵버워치.
야, 그럼 첫 계정으로 들어와. 너 점수 높잖아.
저 많이 떨어졌어요. 첫 계정 몇 점이에요?
2900.
어우, 그거 높네.
어디로 갔대?
저기 한조 있다. 한조, 아나. 아, 수면초 빠졌다. 아나. 한조, 아나 라인.
오른쪽으로 돈다, 뭐.
이 심해, 이, 씨.
환영. 웰컴, 웰컴.
심해 개피 죽었다.
아. 아, 큰일 났다. 나 죽었어.
골라 죽었어. 오, 뭐야, 이거?
아, 고릴라도 죽었네.
나 힐 좀.
아, 예상 밖의 전개다, 이건. 내가 너무 빨리 잘랐어.
몰랐지?
쏘리, 쏘리.
네.
저 도와줘요.
아.
야, 하나 잘랐다. 하나 잘랐다. 거점, 거점. 갈래 빠졌다, 한조.
아이고!
아, 아파라.
한조 피, 잘. 라인 원주. 빨리 거점 먹고.
일로와, 이 고릴라 새끼야.
좋아. 좋아, 고릴라 지켰다.
심해.
내려오셨.
심해 개피.
아,
아이고.
심해 딸.
너무해.
올라 뒤에. 볼링 나간다. 거점, 거점.
그럼 갈게요.
자요.
아이고, 저걸 왜 망치지래.
아이고.
라인 배달요?
나이스, 좋아. 전개 좋아, 지금까지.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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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
나이스 토르.
에이.
아, 왜 저한테 힐을 안 주세요?
까비.
아, 라인 필, 라인 필. 아.
오케이. 어! 뭐, 깜놀. 그렇지.
에헤이.
에이, 아. 까비, 까비. 모여서 가자. 노인아, 뒤로 빠져봐, 좀.
저 순간이동기만 지키고 있.
야, 이번에 나 줘.
오케이.
아, 한조. 아, 형, 진짜 너무해요. 아, 진짜.
네, 자요.
<laughs> 이거 돌진!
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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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 돌진박지.
돌진 안 박았어.
어?
일로와, 고릴라.
아, 너무해요, 진짜.
저기 뒤에, 뒤에.
아! 고릴라한테 납치당했어.
방어벽.
고릴라 개피.
아, 큰일 났다.
아가 필인데.
위기다, 이거.
꽁지야 뒤에.
포탑 해제했어요.
개위기다.
꽁지야 뒤에, 꽁지야 뒤에.
심해 온다.
아.
아, 진짜 너구리 형.
형님 내려가요.
아, 진짜.
윈스턴.
야, 우리 큰일 났다, 이거.
나 잔다, 가운데.
우리 1라운드 거의 거점 먹어야 돼.
에이, 이게 뭐야.
아, 고릴라 개피. 고릴라 개피, 고릴라.
어디였어?
고릴라 피 먹었다, 고릴라 피 먹었다.
아, 나 죽어라! 나 뺏길 듯.
아나 울자, 아나. 아나 괴롭히러 가자.
아, 한숨 잘게요. 거점 거점 거점.
아! 아, 고릴라! 오케이, 고릴라 잡았고.
아, 필 라인 필. 아,
뒤에 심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아, 아, 진짜 한 줄.
아우!
저 개피, 개피, 트레 개피.
난 때릴 수가 없어. 그렇지.
잡았다.
나 heal pack 먹을게, 아래.
수고염.
안 돼.
아,
그렇게 먹으러 가면은 못 올라오잖아, 라인이. 아, 미치겠네. 내가 먹으러 가면 몰라도. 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이거 기회다. 찬스다, 이거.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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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어?
야!
아씨.
오.
일로와!
과연?
다시 거점.
아싸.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핑해.
진짜 트롤이다, 트롤 라인. 개트롤.
아니, 왜 날 따라왔지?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웃겨.
개꿀.
자,
한 줄 해도 소용이 없구만.
<laughs>
아, 이 맵이네. 이 맵은 딴 거 써야겠다.
아, 근데 너구리 형이 너무 그거에 하드에.
그냥 하시던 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내가 이거를 써주지.
그거 말고요.
한동안 봉인해놨던 애다.
토로임이야, 토로임.
나 뭐?
아,
나 뭐 했지?
<laughs> 그냥 가죠.
또로 너 하던 거 하라고.
나 뭐 했었니?
막 뭐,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어, 큰 차이는 없어.
여기가 바로 거점 가는 길.
바로.
제가 가는 데가.
응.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솜브라다.
선물 어디 갔어? 아, 심해, 미친!
자리야 짤.
어, 들켰네.
야, 2층에 솔저 있다. 2층에 솔저.
올라 올라왔다, 올라 올라왔다, 꽁치야.
일단 선거점. 가자, 가자.
올라 개피, 올라 개피.
아, 피일인.
야, 그렇지.
솔저 피일인데.
아, 솔저 너무 세.
야, 저 시메트라도 개피.
자리야.
아,
잡았다, 잡았다.
오늘, 야, 호그 뒤에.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최대한 비벼.
에헤이.
여기 아래 heal pack 해킹.
네, 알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 아래 heal pack 해킹. 먹으러 와.
별로 안 갈게요.
가자, 가자. 솔저 잡으러 가자. 야, 저거 솔저만 잡으면 이기겠다.
니니.
가자, 가자.
음.
승부 띄우자.
네, 반대로 도는 것 같은데.
아, 너구리 형 진짜.
윈스턴 필! 나이스.
아!
맥크리 방 안에, 거기.
어?
아, 내가 빨리 게이지 채워야겠다, 그냥.
시메트라 소리 또 난다.
<laughs>
시메트라 올라오겠다.
시메트라 올라간다.
아, 진짜 이 사람 나만 보네.
겐지 나온 것 같은데?
어, 들켰다.
나이스.
괜찮아, 우리 둘만 있으면 돼. 꽁치야, 위급하면 궁 써라.
마이크 찌직거리는.
야, 거점, 거점, 거점.
겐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야, 이거 뒤에 시메트라.
겐지 피. 심해도 개피, 심해도 개피.
아, 진짜 세!
거점 먹어.
겐지 죽어라, 개피다!
아, 필, 필.
아, 조금 늦었다.
우리 리스폰 꼬야 된다.
금방 가요, 내가 금방 가.
나 꽁치 맥크린 처음 보는데?
또래야 활약해라.
트레이서 저기 온다.
야, 맥크리 온다, 맥크리.
야, 무슨 소리야, 막 똥, 똥, 똥.
야, 이거 시메트라 저거 까고 있다. 감시포탑.
나 뒤에 트레이서한테 물렸어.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아, 럽샷.
저 개피, 개피.
아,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피 못 먹는다.
아, 살려주세요.
또래야 뒤에 따라간다. 뒤에 솜브라.
아, 야, heal pack, 야, 큰 heal pack 방에.
또래야 뒤에 솜브라 따라간다. 반피 아래야.
음.
뒤로 빠져서, 뒤로 도망갔어. 야, 일단 거점을 먹으면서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꽁치 왜 갑자기 말이 없었어?
아, 너무 위험.
어, 좆됐다. 아, 엿됐다.
아, 야, 잘랐다, 잘랐다.
아이고.
솜브라 없다.
자리야 혼자, 자리야 혼자.
자리야 보러 가자.
채우자.
오지마! <laughs>
아, 뻘궁, 와. 더럽다.
전원 척.
전원 처치.
아, 짜증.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아, 똥땡이 없어졌네. 손 내야 되겠다. 똥땡이 있어서 손불했더만.
아, 진짜 한 주만 아니면 괜찮다.
아, 확실히 그냥 한조나 이런 거 있을 때 제가 흔드는 캐릭 하는 게 좋아요.
아이, 그래, 이게 낫다, 야. 우린 이게 베스트다.
아, 이게까지 아니라 제가 계속 픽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나아요.
그래, 그래.
야, 이럴 거면 나 이거 할랜다.
윈스턴이요?
어떻게 알았지?
어, 말이 바뀌었네. 아, 뜬금포.
어, 그래. 차라리 이게 낫다. 또래 그냥 그거 해라. 나랑 같이 다니자.
아, 아, 아.
왼쪽, 왼쪽, 왼쪽.
아, 이거 점프 뛰는 맵인가?
응, 왼쪽, 왼쪽.
점프, 점프.
어, 점프 뛰는 맵이야. 오케이. 아, 호그, 아!
아!
아.
<laughs> 와, 잠자면서 점프한다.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호그야. 괜찮아, 괜찮아.
어, 잠깐. <laughs> 제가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되는데?
아, 저기 생 원딜을 갖고 왔네. 와, 진짜 너무하네, 저 사람들.
왜? 뭐가 문제죠?
아, 청부형 형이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내가 안 하면은, 뭐, 와, 대박치네.
그래야 우리가 이기는데.
트레 반피. 역행 빠졌고.
<laughs> 돼지 계속 쏘는 거 봐.
아.
겐지 한 대. 거점 밟아줘야 돼요, 거점.
밟아주고 있어.
아, 이게 이래 되는구나.
겐지 한 대.
겐지 피쳤어.
어, 나 수면. 아, 와, 너구리 형 진짜 너무하네.
개피, 개피, 개피.
야, 디바 개피. 야, 걱정하지 마.
디바 컷. 아, 디바 컷이래.
저쪽은 케어를 받는데 저희는 케어를 못 받는데요.
겐지 컷.
<laughs>
<laughs>
치료 다 받았잖아요.
그럼 여기로 가죠. 네.
포탈 소리. 나 들었어. 어딘지 알아.
역전 가자, 이제 역전.
네. 부수고 와요. 가.
아, 어떻게 봤어?
위도다.
무슨 사륜안이에요? 아, 무슨 사륜안이야?
근데 어디있어? 포탈이?
뒤에 겐지.
아, 이거 3탱은 진짜, 투탱 원일은 진짜 너무 사기다.
위에 겐지.
일단 우리 또르가 위도우를 잡은 순간 우린 졌다고 생각했지만.
아이고야, 아씨. 피가 만피가 아니었다. <laughs> 위도. 똥치 마라.
먹었다, 먹었다. 좀 먹었다, 그래도.
혹시 너무한 거 아니야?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디바케어.
나 케어 좀.
심해 뒤에 돈다. 심해 뒤에 돈다.
아, 또 말했어. 아.
추가 시간인데요.
까비, 아, 까비, 까비. 아니, 너구리 형 무슨 사륜안이에요?
응?
아니 사륜이 아니라 당연히 걸음 소리가 들리죠, 형님.
아,
걸음소리 들려서 그래, 걸음소리.
사포를 안 하시는 분들이 아닌데 다.
아,
니 포탈 소리도 맨 앞에 있길래, 들었지. 아, 포탈은 아니었던 것 같아.
아, 아쉽다. 너무 아쉽다.
아, 근데 진짜 이번 시즌이 너무 tanky tanky 하니까는 딜러들 입장에선 졸라 재미없을 것 같아.
동등한 피지컬이면 탱커들이 훨씬 더 좋으니까요, 지금.
어떻게 2대2.
그니까. 그러다가 딜러를 상향시켜주면 뭐라고 해야 되지?
애매한.
또 불균형이 심하게 일어나기도 하니까.
이렇게 가보자.
근데 딱히 막 밸런스를 어떻게 건드려야 될지 모를 것 같은데. 어? 솜브라.
솜브라다. 브라. 왼쪽이 심해.
아씨, 사륜안인가 봐, 저 형.
아, 한 대, 한 대, 한 대. 오케이.
아이고. 패. 패. 고릴라 패.
Hi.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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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laughs> 몸둘 바를 모르는 중.
디바 올라가고.
아, heal pack.
올라가고.
아쉽다.
아, 이거 디바 윈스턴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몰라, 어디 가노? 몰라, 어디 가노? 어, 뭐야, 이거? 아, 나 죽는다.
와, 잘랐다.
어, 뭐야.
교환, 교환. 이제 시작이야?
번 잘랐다. 이제 시작이야.
아, 디바는 이게 없어. 걷는 게 없어.
걷는 거라뇨? 너무 야하신 거 아니에요?
그 발소리 죽이는 거.
왼쪽에 로드. 왼쪽 로드.
오른쪽에 심해.
어,
이겼다.
솜브라랑 같이 왔다.
아, 반피. 디바 반피 아래. 좋아, 좋아. 괜찮아.
아씨.
어, 있어. 아, 저기도.
뒤에 솜브라랑 같이 있다. 로드랑.
후후!
야, 디바 반피야. 이제 역전 가보자.
아!
거점, 거점, 거점.
어, 잘못 썼다.
오씨, 안 돼. 어디, 어디.
아.
안녕.
예야. <laughs>
나이스, 일단 먹었다, 거점. 나이스, 일단 거점 먹었다.
잡았어.
아, 시간.
솜브라도 잡았어.
어, 뭐야. 아, 원래 디바 앉는 거 안 되지.
호그 잔다.
오케이.
이거 왼쪽에 어딘가에 있는데.
리퍼 망령, 리퍼 망령.
아! 아, 짜증난다.
디바가 너무 단단하다.
아, 수문총 빠진 거 아니었어요?
그거?
어, 아니었어.
아, 에임 침착한 거 볼게.
호그 잔다.
머리통을.
아하.
야, 리퍼 망령아.
어, 뭐야, 이거.
히히.
할 데가 없다. 밟아야 돼가지고.
아, 어쩔 수 없다.
근데 그냥 시메트라를 욕심을 내게 쳐서 그래요, 그냥.
아, 이제 심해 빼야겠다, 이제.
그거는.
심해.
약발이 떨어진 지가 지금 두 판이 지났는데.
약발 떨어졌다.
계속.
아쉽다.
노인이 화났음.
아쉽다. 심해 빨리 뺐어야 되는데. 맞는 말이다.
<clears throat>
아니, 뭐, 다 같이 이렇게 게임 즐기는 거니까, 뭐.
막판이네.
아, 재밌다, 이것도.
상관은 없는데.
아, 그리고 너구리 형이 사프를 너무 잘해.
원래 다 기본적으로 하는 거니까요, 다.
쭈쭈쭈쭈쭈.
소리야, 방금.
가자. 이번에는 내가 다른 걸 해주지. 승리를 이끌겠다, 팀을.
아, 이거, 저쪽 호그.
심해 있다. 아.
루시오 있다.
야, 저기 솔저 2층 올라갔다. 손벌, 심해 조심, 왼쪽.
방 안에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갔어, 이미.
야, 방 안에 들어가면
또 왔다! <laughs> 또 왔다!
<laughs>
<laughs> 또 왔다!
넌 나의 노예.
심해 필, 심해 필. 심해 짤.
루시오도 왔다!
넌 나의 노예. 태어날 수, 아, 솔저 도망갔어. 안 돼! 아이, 쉣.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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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잘랐어요. 잘랐어요. 이거 막으면 돼요.
뒤에 솔저 돈다.
솔저 뒤에 돌았어요.
거점 먹는 중.
지금 내가 따라가고 있어. 여기 솔저 필. 솔저 반피 아래. heal pack 먹으러 간다. 솔저 짤.
왜 이렇게 안 먹지? <laughs> 그래서
어! 트레 돌았다!
여기 윈선.
일로 와.
고릴라 그쪽으로 간다. 여기, 야, 보호막 생성 있다.
<laughs>
야, 보호막 생성이랑 여기 있다.
어! <laughs> 존나 아파.
노인아, 나 죽은데 보호막 생성기 다 있어, 포탑이랑.
와, 트레이서가 탱커 입장에서 겁나 아프구나.
안 돼.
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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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솔저.
어쩔 수 없구만. 트레라니.
솔저 2층. 우리 2층 계속 내주면
에이.
오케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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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먹어, 된다. 먹어, 먹어, 먹어. 솔저 하나밖에 없어.
어디였어?
오. 노인이 많이 버텼다.
다시, 아, 또 천천히.
어우, 어휴, 어휴.
빼야 돼.
응. 어디냐, 솔저.
아나, 아나, 아나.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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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수면총 빠졌다.
아나 너무 앞에 있다.
막아주면 되지.
방벽 없다, 윈스턴. 러브리 안녕?
힐 좀.
오씨, 어디까지 가?
아!
응, 좋아.
개피, 개피. 솔저 개피.
아이고.
짤, 짤.
나이스.
비트 빠졌다, 비트 빠졌다. 다시, 다시, 다시.
비트 빠지면 됐어.
비트 좀 아깝긴 한데.
잘 쓰셨어요. 솔저에서.
오른쪽 트레 소리.
그래, 역할 빠졌어.
트레 이렇게 빠졌고.
아!
어디 가지마, 가지마. 케어, 케어.
윈스턴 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위로, 위에 2층. 솔저부터 보고.
2층 떨어졌어. 2층 솔저 떨어졌어. 나 솔저 물고 있어. 아, 근데 도망가야 될걸?
윈스턴 필.
거점, 거점, 번. 거점 빠졌고.
2층 또 막혔다.
오케이.
Poking, poking 하나만. 아이고.
한피아래.
아이고.
고릴라 반피. 고릴라 필.
아!
2층, 2층, 2층 솔저만 정리하면 되겠다. 나이스, 이겼다.
졌다.
안 돼.
졌다.
<laughs>
아, 이겼다.
아.
제가
아.
<laughs>
딜러 유저는 아니지만 딜러를 안 하는 건, 못 하는 건 아닙니다. <laughs>
나이스.
졌다, 졌어.
역시 승리.
아, 가기 전에 막판을 이기고 가야 되니.
아, 나 잘린 거 나온다. 아, 에임 침착한 것 봐.
<laughs> 그러니까 쓰레기통으로.
나이스.
아.
그래도 이겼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야.
저도 이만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